안녕하세요. 메가스터디 여러분. 빛나는 국어 지빈쌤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캐스트를 찍는 것 같아요. 제가 여러분들과 맨날 블로그를 <laughs> 통해서 소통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캐스트를 너무 오랫동안 안 찍은 지 좀 잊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조금 낯설기도 하고 또 되게 새롭기도 한데, 제가 팔월 달에 반갑수다를 두 개를 찍기로 했는데 벌써 또 팔월 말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급하게 <laughs> 반갑수다를 가지고 아, 얼른 캐스트로 또 여러분을 만나러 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더 알차게 짜왔으니까요. 이번에도 같이 한번 짧게 국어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또 근황 토크까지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짧은 국어 시간의 하나의 문학작품은요, 소설이에요. 그래서 막 문학작품을 전부 다 같이 읽기가 어려우니까 간단하게 제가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왜 이 작품을 가지고 왔는지, 그리고 이걸 왜 그렇게 좋아하는지 이제 그런 걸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제 픽인데요. 제가 항상 인생책이 뭐예요? 라고 물어보면 저는 늘 어, 연금술사요 라고 얘기를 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제 연금술사를 가지고 왔는데 이게 조금 판타지적이기도 하고 좀 동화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자칫하면 좀 유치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게 되게 읽을 때마다 새롭게 다가오는 작품이에요. 그래서 이 책의 가장 좀 큰 주제, 네이버에 딱 검색하자마자 나오는 작품 소개 같은 이제 그런 문장은 꿈을 믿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먼 길을 떠나는 어느 양치기 소년의 여행을 통해서 세상에 존재하게 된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자아 탐색, 내가 살아가는 이유, 그리고 살아갈 때 정말 어떤 마음가짐을 잃으면 안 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되게 철학적으로 그리고 또 되게 추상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그런 작품인데요. 이 작품을 읽었을 때, 처음 읽었을 때가 제가 논술 수업을 한창 오프라인 학원에서 하고 있을 때라 아이들과 이거 가지고 어떻게 대화를 막 이끌어가지? 이런 거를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레 저도 답변을, 저만의 답변을 뭐 만들어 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진짜로 생각할 거리가 많은 책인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읽을 때마다 워낙 비유적인 표현도 많고 추상적인 표현도 많아서 그 몇 년 전에 읽었을 때랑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려고 최근에 또 읽었을 때랑 다르게 다가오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어린 왕자 같은 느낌이야. 매년 읽을 때마다 새로운 느낌이고 읽을 때마다 더 좋아져. 약간 <laughs> 그런, 그런 책이고, 그리고 이 책은 제가 대학생 때 이제 국어 국문학과를 다니고 있을 때 어떤 수업에서 국어 교과서에 한 단원을 만드는 수업이 있었어요. 근데 그때 이제 각자 원하는 문학 작품을 하나씩 골라와라 라고 했는데 또 그때 제가 연금술사를 가져갔더니 교수님께서 아니 이제 보통 국어 교과서를 이렇게 펼쳐보면 외국 문학이 들어와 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다. 보통은 이제 한국 문학을 선택하는데 진짜 이걸로 하겠냐 <laughs> 라고 계속 반려하셨지만 아, 저 이걸로 해보겠다 <laughs> 라고 하면서 끝끝내 제가 이걸로 또 교과서까지 만들었던 그런 작품이라 유독 더 애착이 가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걸 보고 나서 또 그 학기에 또 되게 우연치 않게 제가 유라시아의 여행인가 뭐 그런 교양 수업을 들었어요. 근데 그 교양 수업이 진짜 특이하게 교수님이 수업을 안 하세요. <laughs> 수업을 안 하고 매주 과제가 있고 그 과제를 학생들이 발표를 하는 그런 교양 수업인데 매주 과제가 약간 그런 거야. 도서관에 가서 너가 지금부터 읽고 싶은 책 한 권을 꺼내서 그 중에 가장 인상 깊은 구절을 막 찾아와라. 도대체 그 제목이, 강의 제목이 유라시아의 이해 뭐 이런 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그 많은 수업 중에 한 번 미션이 이제 유라시아 그 수많은 지역 중에 가고 싶은 나라를 이제 골라와라 뭐 이런 거였는데 이제 한창 이 책을 또 재밌게 읽고 교과서를 만들고 있을 때라 이 산티아고라는 이 지역이 궁금해졌던 거죠. 그래서 그걸 막 검색해가지고 그 교양 수업과 이 교과서를 만들던 수업이 콜라보가 되면서 내 머릿속에 자연스레 이 산티아고 순례길을 언젠가 나도 한 번은 걸어보면 좋겠다. 근데 이걸 걸으려면 사실 세계에 정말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모여서 걷는 거거든요. 정말 순례길이라서 그냥 뭐 며칠이고 몇 달이고 걷는 거야. 걷다 보면 뭐 생각도 정리가 되고 또 나에 대해서 많이 좀 고민을 하게 되고 이러니까 인생에서 한 번쯤은 해보면 좋은 경험이라고들 블로그에 막 나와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아, 이거 나도 한번, 한 번쯤은 이십 대에 해보고 싶다라고 버킷리스트에 추가가 됐는데 이제 이렇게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으려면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제가 용기를 못 내고 있는 거긴 한데 아무튼 이십 대가 가기 전에 오 년 안에는 이뤄보고 싶은 그런 하나의 무언가 원하는 버킷리스트가 추가된 계기이기도 해요. 그래서 저한테는 의미 있는 책인데 이제 이 책의 내용을 여러분들과 공유해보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이 연금술사라는 책의 주인공은 이제 소년이에요. 한 소년. 근데 이 친구가 막 공부를 못하거나 아니면 엄청 뭐 양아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꽤나 공부도 잘하고 여러 가지 나라의 언어도 다 잘, 잘하던 이제 학교도 되게 성실히 다니던 그런 친구인데 이 친구가 아버지한테 되게 딱 우연히 이런 말을 건네요. 저는 학교에서 의미를 잘 못 찾겠어요. 저는 여행을 좀 다녀보고 싶어요. 삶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제가 직접 여행하면서 깨달아보고 싶어요. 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의 부모님이라면 뭔 헛소리를 하냐 <laughs> 공부나 해라 하시겠지만 이때 이 산티아고의 아버님은 굉장히 깨어 있으셨어. 그래서 내가 너의 이름으로 이제 약간 우리 버전으로 생각하면 내가 너의 이름으로 들어둔 적금이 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한번 떠나봐라 라고 하고 진짜 보내주시는 거죠. 그래서 이 친구가 양치기 소년이 되기로 결심을 합니다. 자유롭게 이렇게 여기저기를 떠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직업이 양치기 소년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.
그래서 산티아고가 양들을 데리고 이 마을 저 마을 막 이 나라 저 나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요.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 막 집도 없으니까 약간 떠돌이 신세지. 근데 옛날 교회 같은 조금 추, 좀 추레한 그런 곳에서 얘가 밤에 잠을 자다가 꿈을 하나 꾸는데 그 꿈이 좀 희한해. 뭔가 태몽처럼 되게 선명하게 기억이 남는 거야. 근데 얘가 어떤 꿈을 꾸냐면 이집트에 가니까 보물을 발견하는 꿈을 꿔요. 왠지 우리로 따진다면 갑자기 꿈속에서 로또 당첨되는 복권 번호가 <laughs> 떠오른다거나, 아, 내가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. 어, 뭔가 신의 계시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퍼뜩 받은 거지. 그래서 얘가 아, 나한테 뭔가 이런 신이 뭔가 미션을 준 것 같다. 그리고 내가 이걸 꼭 따라가야 될 것 같다. 라는 느낌을 받고 진짜로 가보기로 결심해. 그 이집트까지, 그 피라미드까지 내가 그 보석을 발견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이 여정에 떠납니다. 근데 이제 이 여정 가운데 정말 아무 일 없이 보석을 찾으면 그게 소설이 아니잖아. <laughs> 그래서 얘가 그 나라에 도착하자마자 강도를 만나요. <laughs> 막 강도를 만나서 아예 모든 돈을 다 잃어버립니다. 심지어 고향에 돌아갈 수 있는 경비마저도 없어요. 그러니까 얘는 어쩔 수 없이 그 지역에 막 머물러야 하고 이런 상황이 되는데, 그러다가 우연히 어떤 가게에, 이제 크리스털 가게라는 어떤 가게에 이제 취직을 또 하게 돼. 알바처럼. 근데 일을 또 너무 잘하네? 그래서 <laughs> 얘가 그 일을 하면서 가게의 매출도 엄청 오르고 돈도 엄청 엄청 많이 벌어. 그러니까 얘한테는 선택지가 생긴 거야. 고향에 돌아갈까? 아니면 다시금 그 이집트 보석을 찾으러 한번 더 도전해볼까? 이런 선택지가 생기면서 얘가 끝끝내 고민하다가 다시 갑니다. 다시금 그 여정에 떠나보기로 결심을 해요. 그리고 그 여정 가운데 너무너무 아름다운 여인도 만나고, 그리고 정말 연금술사, 연금술사는 전부 다 금으로 바꿔버리는 약간 마법사 같은 사람이잖아? 그러니까 같이 여러 가지 깨달음을 얻는 동료들도 만나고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병사들도 만나면서 위험한 순간들에도 처해요. 근데 이제 어떤 병사가 마지막 끝, 끝자락쯤에 이 아이한테 이런 대사를 날려요. 그러니까 너가 왜 여기 있는지 약간 불법 체류자 같은 느낌이니까 계속 따지고 되게 이렇게 위협적이고 이런, 이런 인물이었는데, 이제 이 병사가 나도 너처럼 그런 꿈 꾼 적 있거든? 근데 너가 하는 얘기대로라면 너는 지금 꿈을 따라서 해외에 와가지고 이렇게 막 보석을 찾겠다고 난리를 치고 있다는 건데 이렇게 터무니없는 짓을 하는 사람이 어딨니? 라고 하면서 병사가 한마디를 툭 내뱉는 거야. 근데 이 여정을 엄청 엄청 길었어요, 산티아고한테는. 그러니까 엄청 긴 여정의 끝에 이 말을 딱 듣고 나니까 이 병사가 말하는 그 옛날 교회가 사실은 내가 처음 꿈을 꾼 그 장소랑 비슷하잖아. 그래서 다시금 그 장소로 돌아가 봐, 고향으로. 그리고 고향에 가보니까 진짜 보석이 있어.
그러니까 이 모든 여정의 끝에서 아, 사실은 그런 행복이나 나의 이 목표나 보석과 같은 그런 것들이 엄청 멀리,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내 일상 속에 가까이 있었구나 라고 결론이 나면서 이게 어떤 목표치에 도달해야만 행복한 게 아니라 그 과정의 모든 순간순간들에 현재 그 모든 순간이 다 보석이구나 라는 깨달음을 주는 책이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좀 익숙하게 생각하는 목표는 방금 앞에서의 이미지처럼 어딘가에 막 올라가야만 할 것 같잖아. 뭘 이뤄내야 될 것 같고 뭔가를 성취해야만 행복할 것 같고 그래서 더 부담스럽기도 한 거잖아요. 근데 이 책에서 얘기하는 행복은 이런 행복이 아니고요. 그냥 우리가 이렇게 너무 여러분들 모습 아닌가요? 그냥 <laughs> 하하호호 떠들고 그냥 매일매일 시시콜콜한 걸로 웃고 그냥 이런 일상과 그 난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때가 그렇게 행복해. <laughs> 그래서 맛있는 거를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먹을 때가 유독 뭔가 헉, 나 요즘 뭔가 행복하다. 아, 나 이거 뭔가 지금 기분이 좋다 라고 느껴지는데 이제 이런 순간들이 전부 다 보석이라는 거지. 이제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책인데 우리가 무언가에 몰입할 때도 그리고 그냥 건강하게 이렇게 체력 증진할 때도 모든 순간들이 다 행복일 수 있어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책이에요. 근데 이렇게만 말을 하고 끝내면 여러분들이 혹시 아, 그러면 내가 뭐 목표를 이룰 필요도 없고 <laughs> 그냥 뭐 행복하게 일상만 살면 된다는 건가? 라고 생각을 할까봐 이 책 속에 어떤 에피소드 한 가지가 또 나와서 그걸 또 얘기해 주려고 해요. 어떤 궁전에서 한 왕이 손님을 초대했어. 청년을. 청년을 초대했는데 이 청년은 이 궁전이 처음인 거야. 그래서 이 궁전도 처음이고 이 임금도 처음 봐. 얼마나 좀 놀랬겠어? 그래가지고 얘가 딱 보자마자 어, 안녕하세요. 막 이렇게 긴장해가지고 자기소개를 막 하기 시작하는데 이 왕이 이 소년한테 미션을 줘요. 너가 여기 다 둘러봐도 되는데 미션이 있어. 내가 지금 숟가락 하나를 줄 거고 숟가락에 기름 두 방울을 떨어뜨릴 거야. 근데 너가 이걸 쭉 둘러보고 오는 동안에 절대 이 숟가락에서 기름 두 방울이 흐르면 안 돼. 꼭 마지막까지 지켜야 돼. 라는 미션을 줘요. 그리고 나서 이 소년이 이 왕도 무서운데 <laughs> 지금 미션까지 받았으니까 얼마나 긴장했겠어. 이 모든 궁전을 둘러보는 동안 숟가락만 보고 걷는 거지. 숟가락만 보고 절대 안 떨어뜨려야지, 절대 안 떨어뜨려야지 하고서 어, 저 도착했어요 라고 오니까 임금이 어때? 궁전 둘러보니까 너무 아름답지? 라고 물어봐. 근데 얘가 볼 겨를이 있었겠어? 숟가락밖에 안 봤는데? 그래서 얘가 어, 저는 숟가락만 보느라 어, 아무것도 못 봤어요 라고 얘기하자 아유, 안 되지. 너 여기 지금 처음 왔는데 다시 한번 둘러봐봐. 주변에 진짜 아름다운 것들이 많아 라고 다시 한 바퀴를 돌려보내. 그래서 쭉 구경하는 동안에 이번에는 진짜 주변도 보고 이렇게 막 샹들리에도 보고 엄청 막 와 진짜 멋있다 견학하듯이 보고 와. 그리고 나서 다시 임금이 물어봐. 숟가락에 오일 두 방울 지켰어? 라고 물어보니까 없죠. 숟가락에 이미 오일이 없어요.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임금이 맨 끝에 이것 봐, 행복은 이 두 가지만 알면 되는 거야.
숟가락에 기름 두 방울을 지킨다고 주변의 아름다운 것들을 놓치지 말 것, 그리고 아무리 주변의 아름, 아름다운 것들을 즐긴다고 해도 내가 지금 지켜야 하는 이 기름 두 방울은 절대 까먹지 말 것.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이것만 맹세, 명심하면 그러면 삶이 되게 행복해질 수 있어 라고 임금이 해주는 이 이야기가 되게 저한테도 확 와닿았던 하나의 이야기라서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와봤어요. 여러분들한테 각자 이 기름 두 방울이 다르겠죠. 그쵸? 누군가한테는 뭐 중간고사일 수도 있고 고삼 N수 친구들이라면 수능일 수도 있고요. 그쵸? 각자만의 목표가 다르겠지만, 그러겠지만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그 순간순간마다의 작은 행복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, 작은 행복에 매몰돼서 그 목표까지 가는 걸 잊으면 또 <laughs> 안 되는 거고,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절대 마음속에서 뭔가 뭐 하나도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마음에 이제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와봤는데요. 그래서 이제 근황 토크를 간간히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블로그에 선생님 이제 이사 가셨으니까, 아, 제가 자취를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블로그를 보시는 친구들은 아시겠지만 자취 룸투어를 빨리 해주세요. 캐스트로 가져와 주세요. 라고 정말 많이 댓글이 달렸지만 제가 이거는 회사의 허락보다 저희 어머님의 허락을 받아야 돼요. <laughs> 제가 자취를 허락받을 때 이제 엄마는 물가에 애를 내놓는 마음일 테니까 저한테 이제 꼭 당부했던 게 집에서 콘텐츠 찍지 마라. <laughs> 집을 막 여기저기 공개하지 마라. 막 이런 거였는데, 뭐 그러니까 엄마한테 잠시 한 번 더 의견을 여쭙고 <laughs> 그 다음에 캐스트로 가져올 수 있으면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룸투어 영상보다요, 그냥 저의 일상을, 그 자취 이후에 달라진 저의 일상을 공유해 보려고 가지고 왔어요. 그래도 이사하고 나서도 제가 저의 패턴을 계속 유지하고자 운동을 한 가지 새롭게 시작했는데, 혹시 푸사오라고, 에프사오라고 사십오 분 동안 숨차게 운동하는 게 있어요. 근데 제가 원래도 피티를 막 일곱 시, 여덟 시에 갔지만 이것도 진짜 일곱 시에 가거든요. 근데 일곱 시면 보통 이게 눈 비비고 가잖아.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안 지치나 봐. <laughs> 그래서 막 텐션들이 장난이 아니야. 잠을 엄청 깨워줘. 그래서 내가 일곱 시에 가서 한 1시간 정도 동안 운동을 하고 그러고 딱 다시 집에 들어오면 아직 아침 여덟 시인데 막 나는 에너지가 <laughs> 너무 생생한 거야. 그래서 그 기분이 너무 좋아서 요즘 저의 되게 건강한 이런 뿌듯함을 채워주는, 심지어 가면 막 출석 스티커도 붙여. 너무 귀엽지 않아? <laughs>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붙이면서 아, 내가 오늘도 해냈다. 이런 나의 소소한 행복을 요즘 느끼고 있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의 큰 변화는요. 제가 이제 이사를 하면서 출퇴근길에 지하를 안 가요. 그러니까 내가 <laughs> 원래는 지하철을 타고 한 시간 막 넘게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이런 초록초록 뷰를 보면서 버스를 타고 왔다 갔다 해요. 이게 너무 행복한 거야. 그래서 <laughs> 요즘 나의 아주 삶의 만족도가 엄청 올라간 <laughs> 출근할 때 이런 뷰를 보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지. 그래서 나의 이런 그 오일 두 방울을 지키고, 지키면서 놓치지 않는 이 주변 풍경들, 아름다운 풍경들, 이제 그런 것들을 얘기해주고 싶었어요. 그렇고 또 나의 이 오일 두 방울이죠. 우리 수업하는 거, 이것도 역시나 절대 이제 밀리지 않고 오히려 더 에너지 있게 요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한 일곱 시간, 여덟 시간만 이렇게 찍어도 요즘은 되게 생생하게, 왜 집 가는 시간이 얼마 안 걸리니까 <laughs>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, 아, 너무 즐겁게 촬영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제 자취를 하면서 혼자 밥도 해먹고 집에 이렇게 꽃도 꽂아놓고 이런 소소한 이런 낙들 있잖아요. <laughs> 그냥 큰 의미는 없는데 그냥 내가 나를 위해서 하는 작은 이런 행동들이 생각보다 되게 삶이 재밌어지더라고. <laughs> 뭔가 빨리 집에 가고 싶고. 그래서 요즘 나의, 나의 이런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공유하면서 또 공유해주고 싶은 재밌는 얘기가 있었어. 이게 어제자인데 내가 강의를 하나 찍고 딱 끝나고 나니까 중간에 내가 지우개를 떨어뜨렸어요. 근데 지우개를 떨어뜨렸는데 노룩으로 이제 티 안 나게 떨어뜨렸어. 그래서 내가 아, 이번엔 자연스러웠다 싶어가지고 앞에 있는 지우개를 짚고 다시금 수업을 막 이어갔단 말이지. 근데 내가 어저께 찍은 그 피디님이 유독 내가 촬영을 할 때마다 내가 이상한 실수를 많이 하는 <laughs> 피디님인 거야. 촬영할 때마다 막 분필 날리고 막 지우개 떨어뜨리고. 그래서 나는 어저께는 약간 티 안 났죠? 약간 이런 느낌으로 촬영이 딱 끝나자마자 되게 되게 신나서 헉, 지우개 떨어지고 티 안 났죠? 막 이랬는데 피디님이 양말 보세요, 양말 <laughs> 이러셨어. 그래서 내가 밑을 딱 보니까 양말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어 있더라고. 그래서 어저께도 이거 보면서 엄청 빵 터지고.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제 조금 오랫동안 수업을 하니까 목 관리를 하겠다, 해야겠다 다짐을 하면서 집에 가습기를 샀어요. 근데 가습기를 샀는데 이 가습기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니까 그냥 빵빵하게 틀어놨지. 그랬더니 아침에 이제 <laughs> 제 집이 복층이거든요. 근데 이게 보, 아, 보일라나? 이게 위에서 보면 <laughs> 거의 뭐 화재 현장처럼 <laughs> 이렇게 완전 뭐 아마존이 돼 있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에 뷰가 진짜 막 앞이 안 보였어, 집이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은은하게 약간 돌아있는 이 되게 재밌는 이런 나의 시트콤 같은 일상도 전 너무 재밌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소소하게 행복을 채워가고 있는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은 요즘 그리고 뭐 평상시에 어떨 때 많이 웃고 나한테 있어서 오일 두 방울은 분명히 알 거야. 내가 지금 시험이 앞에 코앞에 닥쳐 있고 그리고 내가 뭔가 음, 수시를 하든 정시를 하든 내가 뭘 준비해야 하고 오일 두 방울을 어떻게 채워가야 하는지는 사실 각자만의 목표치가 다 있을 거니까 그거는 다들 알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 오일 두 방울까지 가는 데 있어서 우리 숟가락만 보고 걸어다닐 수 없잖아. 그러니까 이 주변 풍경들 중에서 내가 유독 좋아하고 내가 유독 많이 웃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뭐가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조금 떠올려 보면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라고 느꼈고요.
제 핸드폰에 늘 있는 디데이인데요. 이제 런칭까지 제가 항상 디데이를 해놨어서 그 이후부터 플러스로 바뀐 거고, 그리고 올해의 디데이는 제가 매년 해놔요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항상 핸드폰에 떠 있는데 이게 어제 짜거든? 근데 어제 짜도 제가 런치 이후에 여러분들과 벌써 백구십육 일을 만나고 있어요. 근데 올해가 백이십육 일 남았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만난 시간보다 앞으로 남아있는 올해가 훨씬 더 짧습니다. 놀랍죠? 그쵸? <laughs> 시간이 진짜 빨라요. 이게 분명히 디 마이너스였는데 D 플러스가 된 것도 신기한데 D 플러스에 거의 이백 일이야. 우리 곧 이백 일 축하해야 돼. <laughs> 이제 그 정도인데 올해가 이제 오늘은 백이십오 일 남았겠지? 정말 이제 네 달 정도 남은 거거든요. 그쵸? 너무너무 좀 시간이 얼마 안 남았구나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었는데 이 네 달도 절대 이렇게 그냥 흘러갈 것 같진 않아요. 저도 이제 <laughs> 곧 다가오는 우리 구월의 학평의 용기와 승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며칠 같이 밤새는 시간 있잖아? <laughs> 저도 이제 또 한 번의 각오를 하면서 체력을 끌어올리고 있는데 다음 주 수요일이면 여러분들이 구월 모의고사를 보시니까요. 저도 이제 구월 모의고사 이후에 삼월, 삼, 아, 한 삼 일 정도 밤새면서 학평의 용기와 승기 해설 강좌를 마치고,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기출의 용기와 기출의 승기라는 변형 모의고사, 여러분들이 풀어볼 수 있는 실전 모의고사를 이렇게 선물 세트처럼 포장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요 강좌도 준비 중이니까 기대도 많이 해주시고요. 그 난 이걸 하면서 구월 달은 또 시간이 엄청 빨리 지나가겠지? 근데 이제 이것만 있냐? 아니지. 국어의 온기, 우리 공통국어 이 하는 친구들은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겠지만 이제 슬슬 내신 대비 시작해야 되니까 우리 천재 김지학사 미래엔 비상강 친구들도 계속해서 강의를 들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비상강 다 찍고 나면 또 새로운 교과서도 오픈하니까 고일 친구들은 내신 강좌에서 내신, 내신 준비를 이제 이 학기도 완벽하게 해내주시면 되고, 저도 열심히 하면 되고, 마찬가지로 현강 친구들도 한 육 주 정도 동안의 내신 대비를 쭉 들어갔다가 잠깐 쉬고 또 기말고사 쭉 들어가고 하고 나면 사실 일 년이 거의 끝나 있을 것 같긴 한데 현강도 다시 이 학기가 시작됐죠? 그리고 이번에 구월 이후에 바로 또 시월 학평 강좌가 있잖아요. 시월에 학평이 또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종종 디엠으로나 댓글로나 어, 이런 강좌 찍어주세요, 이런 것도 필요해요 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 겨울방학 특강으로도 열릴 거니까 난 네 달 남았는데 이제 해야 되는 게 다섯 개니까 <laughs> 그러니까 쉴 틈 없이 또 달려가겠죠. 그쵸? 난 나대로 또 열심히 남은 네 달도 알차게 살아갈 것 같고, 또 중간중간에 또 재미난 게 하고 싶어지면 재미난 것도 여러분들과 하게 될 거고, 그래서 물론 <laughs> 당연히, 당연히 중간중간 지치고 당연히 중간중간 좀 힘차고 뭔가 뭐 힘도 드는 것 같고 이런 순간들이 오겠지만, 그렇지만 우리 여태까지 벌써 이백 일 가까이를 잘 버텼잖아요. 그쵸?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서로 힘을 모아서 여기까지 잘 왔잖아. 그러니까 남은 시간도 당연히 우리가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. 잘하겠지, 그치? <laughs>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절대 의심하지 말고 지금처럼 앞으로도 우리 또 한번 잘해보자고 뭔가 마음을 같이 한번 모아서 다짐을 같이 한번 하고 <laughs> 결심을 같이 한번 하고 같이 한번 의지를 다지는 이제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빛나는 국어 지빈쌤이었습니다. 안녕!